2024년 7월 7일입니다. 향동 사무실이고요. <clears throat> 덥죠? 해는 없어요. 그런데 습하고 막 짜증나고 짜증으로 인한 주변 사람들과의 가볍지만은 사실 위험한 다툼은 사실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나가는데 왜 째려봐? 아니면 지금 본인의 기분 상태가 아주 습한 게 사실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거든요. 습도. 아주 더운 거는, 쨍쨍한 거는 그늘만 가면은 그나마 이건 풀릴 수 있지만, 습한 거는 사실 이 덥고 습한 거가 사람을 아주 미치게 만듭니다. 특히 습한 게 더 위험하죠. 그래서 이제 대만, 태평양 쪽 대만이라든가 일본의 태평양 쪽이라든가 아주 습한, 그래서 이제 그런 데는 목욕 문화가 많이 발달돼 있고, 습하니까 사실은 찐득찐득하니까 이렇게 때가 많이 끼고 그러니까 목욕 문화가 발달되고 그런데, 어쨌든 범죄학에서도 습도와 범죄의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대면 범죄 중에서도 폭력 범죄 아니면 약간의 갈등 범죄 같은 형태인 거지, 다른 형태의 재산 범죄라든가 뭐 다른 범죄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밀접한 대면 폭력 범죄, 갈등 범죄와 연결을 짓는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거 조심하시고, 이런 경우는 원템포, 한 템포만 잠깐 참으시면 뭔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당방위 이런 게 없고 다 쌍방입니다. 그러면 소위 말하는 이제 귀찮은 일이 생기고 전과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자, 어떤 짜증주의보. 뭐 아시다시피 이 부채는 우리 팟빵에 라이브 할 때 어떤 여성분이 구찌 갑에다가 주신 선물입니다. 제 부채가 두 개죠. 우리 그 종이 한지로 부채 이거 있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제가 그분 성함을 잘 모르겠지만 늘 감사드립니다. 후원해 주신 분. 그리고 그냥 여러모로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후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일일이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또 성함을 공개하면은 사실은 또 그분한테 좀 그럴까봐 그냥 감사만 드리고 이렇게 합니다. 다만 이제 라이브 할 때는 그 닉네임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 계좌에는 실명이 찍히니까 그 실명은 이제 공개는 안 하죠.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이제 또 정편에 있는 착한 토론 <laughs> 그거 거기서 좀 하고 그랬습니다. 자, 박종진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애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 제가 이 애라 애라고 하냐. 정치 얘기를 별로 하기를 싫어하지만 그래도 박종진이라고 국민의힘 인천 서구을 당협위원장입니다. 얘가 갑자기 그 단독 기사에 오늘 떴어요. 왜 떴느냐? 국민의힘 한동훈 뭐 지금 뭐 대표 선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대표 선거 진행 중이죠. 그러니까 뭐 지금 유세도 다니고 막 그러니까. 근데 이 박종진이라는 애가 선관위 원인가 봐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 선거관리위원인가 봐요. 국민의힘 인천 서구을 당협위원장. 인데 얘는 이제 지난번 총선에 떨어졌죠. 민주당의 의원한테 누군지는 뭐 제가 잘 모르겠고 인천 쪽에 출마했는데 얘가 좀 <laughs> 뭐라고 하나 참 양지를 잘 찾아가는 애인데 그 양지를 잘 찾아가도 당선될 만. <laughs> 지난번에 송파 어디에 또 출마했다가 바른정당이가 어디로 갔다가 물 먹고 또 어떤 데 가서 하다가 그러니까 끊임없이 권력을 추구하는데 그 줄을 못 잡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애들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얘가 왜 얘 하냐면 제가 이제 고대 87 동기입니다. 사실 얘는 이걸로 뜬 게 아니라 이제 쾌도난마라고 하는 뭐 종편 초기에 정치 토론하는 프로그램에서 사회 진행자였죠. 아마도 종편 지금 채널A인지 TV조선인지 모르겠지만은 거기서 이제 아마 키우려고 했고 컸죠. 그래서 상당히 뭐 그것도 있었고 TV 예능에도 나왔고 자기 애들이랑 뭐 개인사는 제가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종편에서 이런저런 출연을 다 사건으로 할 때 사실 저는 얘를 몰랐지만 어떻게 어떻게 이제 같은 고대 그 87이라는 걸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됐어요. 제가 그래서 그 고대 총동기회 때 그 있길래 이제 같이 그 동기인 애들 중에서 이제 백혜련, 더불어민주당 백혜련 의원도 있고 그 KBS 아나운서 최성돈도 다 고대 87. 그때 이제 뭐 같이 만나갖고 뭐 맥주 술 한잔 하고 그랬는데 농담 삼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넌 새끼야. 근데 그 같은 그 동기고 그러면은 야, 방송국에서 아는 척도 좀 하면 안 되냐. 그리고 뭐 내가 모르지만 그 출연도 시켜줄 수 있지 않냐. 막 그래. 농담 삼아 한 거죠. 근데 얘가 뭐라고 하나. 얘도 농담 삼아 했겠죠. 야, 씨, 너는 급이 안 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뭐 사실 그 정도 급은 안 됐죠. 근데 묘하게 서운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뭐 근데 내가 뭐 청탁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농담 삼아 얘도 농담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 응원한다. 근데 희한하게 이 보수 쪽에 원래 저 보수 쪽에 그 채널에서 그 쾌도난마 같은 것에서 날렸으니까 국회의원 될 줄 알았는데 그 지역구 선택이라든가 아니면 정치적 선택은 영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또 근데 거꾸로 그 민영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민영삼이라는 사람은 근데 아마 유튜브계에서 이 우파 쪽 유튜브계에서 뭐 김어준까지는 아니도 이동형 그런 지금 무슨 코바코 사장으로 간다 뭐 그런. 야, 유튜브 열심히 하더니 역시 한 자리 차지하는구나. 근데 얘는 박종진 얘는 그 꼭 안 되는 길만 가고 <laughs> 그러다가 이제 요번에 뭔가 뭐라고 하나 좀 이렇게 좀 배팅을 한 것 같아요. 왜냐 이 국민의힘 제2연판장 논란이라는 게 참, 야, 어떻게 그 국민의힘 얘들은 어떻게 수준이 저 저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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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애새끼들 아주 그냥 그 지저분하고 저질. 그러니까 이제 아니 제가 뭐 한동훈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한동훈에 대해 별 감정도 없지만 사실 그 소위 말하는 김 여사와 <laughs> 한동훈의 문자 왔다 갔다 한 거는 실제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의 말이 얼추 맞는 거 아닙니까? 아니 사과 못한다고 하고 진중권이도 한마디 했대요. 사실 진중권이 말이 맞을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동훈은 사실 뭐 저기 대통령실이나 그쪽에서는 안 한다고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뜬금없이 문자가 이렇게 왔어. 물론 이제 텔레그램이죠. 물론 이제 사적으로 이전에도 막 이런 걸 주고받는 사이였지만 뜬금없이 존칭을 하고 뭐 이상해. 평소에는 존칭도 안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어? 아니 안 한다며, 응? 사과 안 한다며? 아니 근데 뭐 또 사과를 안 하거나 대통령 참모들이 말린다며? 어? 아니 근데 뜬금없이 나한테 그걸 결정하라고 툭 어? 토스를 해? 뭐야 이건? 응? 한동훈, 내가 한동훈 입장에서 뭐야 이건? 함정인가? 아주 동물적 감각으로 함정인가? 아, 나를 엮으려 그러나? 어? 뭐지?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도 눈치채셨지만 김 여사가 정치 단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거를 얼추 아는 한동훈이라고 하면은 문자가 장황하게 왔어. 근데 말투도 이상해. 이거 그럼 김 여사가 보는 게 아니라 김 여사 주변에 있는 애들이, 예? 걸려고 보낸 것 같은데, 그럼 이건 답변을 안 하는 게 맞지. 굉장히 이상하게. 이게 사실 저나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뭔가 이상한 문자, 뭔가 이제 이게 알리바이를 남기거나 증거를 남기려고 하는 어떤 의도가 보이는 문자나 톡이나 이런 거는 함부로 열어봐서도 안 되지만 열어봤다 하더라도 함부로 답변하면 안 됩니다. 그 답변 내용 가지고 뭐 꽤 오랫동안 시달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답변을 안 하는 게 정상이 정답이었죠. 난 근데 지금 하니까 거꾸로 이제 왜 답변 안 했냐 이거잖아요. 어? 특히 원희룡 같은 애들. 원희룡은 진짜 진중권이 말대로 진짜 밑바닥에 밑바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국민의힘의 대표, 그러니까 그것도 적어도 당의 대표를 나가는 애들이 저렇게 수준이 그냥 저렇게 어떤 뭐 저 바닥에 지하실에 지하 한 10층, 지하 10층, 20층까지 내려갈 정도니 오히려 상대적으로 한동훈이 돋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야, 저렇게까지 그 밑바닥을 보여야 되겠나? 원희룡, 거기다가 나경원 뭐 이런.
근데 이제 그건 뭐 걔네들 수준이 그렇다고 쳐도, 그럼 여기에 박종진이 뭐야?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봤더니 왜 박종진이 했더니 박종진이가 이제 선관위 위원인데도 불구하고 연판장을 주도했다. 아니면은 연판장을 주도한 것보다 연판장에 참여할지를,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 사퇴 요구 기자회견에 참석할 이 원외 당협위원장을 모집하고 돌아다녔다. 모집한다? 아니면, 아니 사실 그렇잖아요. 사실 박종진이랑 내가 야, 나 박종진입니다. 인천 서구 뭐 누군지 알지? 근데 문제는 얘가 선관위원이에요. 아니 선관위원인데 선거를 관리해야 되는 중립적인 위치에 있는 애가 다 이게 그 유권자들한테 특정한 어떤 후보의 이 기자회견에 참석할지, 이거는 좀 너무 나가도 이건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선거에서도 이렇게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게 중립을 지켜야 될 선관위원이 대놓고 묻고 돌아다니느냐. 이렇게까지 박종진 얘가 밑바닥 가야 되느냐. 원희룡이 그래. 원희룡이 원래 그런 애야. 그런데 박종진이가 더 밑바닥? 야, 그러면 아, 얘가 진짜 권력이 고팠구나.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해도 해도 안 되잖아요. 예전에 뭐 송파도 출마했었고 어디도 출마했었고 제가 아는 게 세 번째 떨어진 건데, 야, 한 번은 가지도 못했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4년 기다려야 되니까 뭔가 이제 그 권력에 줄을 서 갖고 딱 이렇게 하려, 아, 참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박종진이는 거취를 선관위에 맡기겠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웃깁니다. 예? 아니 사표를 던지면 되지. 거취를 선관위에 맡기겠다라고 하는 건 이것도 좀 치사한 것 같아요. 얘가 원래 그런 애였었나? 그런 애, 글쎄요. 너무 권력에 가까이 가려고 계속 가까이 가려고 발동을 걸면은 걸수록 무리를 하게 되는데, 아니 박종진이는 MBC 보도에 의하면 이렇게 했는데 주변의 부탁을 받아 참여 의사를 물어봐 줬을 뿐이라고 하는데, 아니 사람아, 야 종진아, 나도 생각을 해봐. 네가 국민의당 당대표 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원이잖아. 선관위원이 예?
그걸 묻고 다녀? 그러면은 그걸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냐? 그러니까 얘네들 뭐 물론 정치하는 애들, 그러니까 특히 국민의힘에 뭐 이제 어떤 뭘 맡고 있는 애들이나 공직을 맡고 있는 애들이나 뭐 애들이 기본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지위인지도 모르고, 야, 그 기본적인 거 아니야, 종진아? 명단에 이름을 올리거나 기자회견에 참여할 생각이 전혀 자기는 없었다는 거잖아요. 아니 그래, 너는 없었을 수도 있지. 근데 네가 묻고 다니면, 야, 선관위원이 그러면 그 너 뒤에 누가 있다고 분명히 그걸 받는 사람은 생각할 거 아니야. 그렇죠? 야, 이게 이제 한동훈 후보가 직격을 한 거죠. 선관위원을 포함한 일부 정치인이 연판장을 돌리고 오늘 오후 후보 사퇴 요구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비판하고 딱 때리니까 바로 꼬리를 내린 거 아니에요. 왜 꼬리를 내린 것도 아마 원외위원장 150몇 명이 있는 데에서 반대가 꽤 있었나 봐요. 아이고 종진아, 아이고 종진아, 어? 아이고 종진아, 어쩌려고 이러니, 어쩌려고. 어? 권력이 아무리 좋다 한들 이렇게까지 무리할 이유가 있나? 아니, 무리를 해야 되나? 그래야지 잘 보이는 건가? 오히려 거꾸로 그러면 박종진이 낙점을 받은 건가? 네? 야, 총대 맬 놈이 없어. 응? 그러니까 네가 매. 이렇게 받은 건가? 아무리 그래도 선관위원이 총대 매는 건 너무 이상한데. 하여튼 얘를 보면서 좀 뭐라고 하나 짠한 느낌. 짠한 느낌. 그러길래 애초에 줄을 잘 서갖고 좋은 데 가서 빨리 당선이 되지. 이꼴 저꼴 안 보고 국회의원이라도 됐으면은 이렇게 전 이용당했다고 생각하는데 반 이렇게까지 이용당하지도 않고 이게 뭐냐? 쪽은 쪽대로 팔리고 뭐 실제로 얻는 것도 한동훈 이 꼴을 당했는데 그럼 지금 사퇴할 것 같니? 어? 종진아, 아이고 한심하다. 이거 어떡하니 너? 어? 아이고 참. 제가 원래 그 <laughs> 정치 얘기는 안 하지만 얘 나오면서 아이고 아이고 종진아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웬만하면 제가 정치 얘기를 안 하지만은 이건 좀 그런 것 같아서 좀 아이고 답답하고. 사건 하나 잠깐 어제 그저께 나온 기사 중에 2주 사이에 두 번 음주운전한 30대 남자, 근데 현직 검사라는 거예요. 아, 얘는 도대체 뭘까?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지난달 14일 날 서울 지난 4월 13일 날 영등포에서 음주운전하다가, 아니 자기 그럼 지검, 남부지검이 거기 있으니까 술 먹고 출퇴근을 했다는 건가요? 이건 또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닌가? 현직 검사가? 거기다가 체열 요구를 거부했어. 경찰 조사를. 아, 이건 또, 이건, 그러니까 얘는 도대체 뭘까? 그래, 그건 실수라고 쳐. 근데 그 다음에 11일 만에 24일, 4월 24일 날 또 양천구 목동. 그것도 뭡니까? 또 직장 근처잖아요. 남부지검 근처잖아요. 또 술 음주 먹고 이때는 또 얼마나 더 처먹었는지 신호등을 들이받네. 그러니까 첫 번째 음주에서 그냥 대충 넘어가니까 분명히 첫 번째 음주에서 그것이 되고 통보가 돼서 남부지검, 그러니까 저기 자신의 직장에 남부지검 직장에 통보가 됐으면 거기서 엄정하게 징계를 하고 주의를 줬으면은 실제로는 안 했지 않았을까요? 근데 남부지검 검사장이나 아니면 남부지검에 있는 얘의 그 상관은 도대체 뭘 한 겁니까? 네? 30대니까 대략 뭐 평검사인데, 그럼 그 담당 부장검사나 수석검사들은, 수석검사나 부장검사는 얘가 음주운전한 거에 대한 어떤 엄중한 어떤 경고를 안 한 거잖아요. 24일 날 이제는 더 먹고 더 먹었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사고까지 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 이제는 뭐 어쩔 수 없죠. 대검찰청에서도. 법무부에 직무정지를 요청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불구속송치를 남부지검, 그 자기가 다니던 직장에. 아이고 참. 그러니까 도대체 그러면 얘는 무슨 배짱으로 지금 이렇게까지 언론에 왔는데, 어? 이거는 자기 경력이 빨가지고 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뭐라고 하나, 검사는 아니야 이런 생각에 인생 조지는 겁니다. 물론 사실 이런 애들이, 검사 이런 애들이 인생 조진다고 생각은 아닐 겁니다. 사실 얘네들한테 이게 무슨 큰 일도 아닐 거고. 그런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어? 술이 그렇게 좋은가? 아니죠. 권력이 그렇게 좋은가?
한 사건은 기억나실 겁니다. 남아공의 남자놈인데 그 택시기사를 모욕하고 경찰도 모욕하고 식당에서 먹튀하고 완전 진상. 그걸 또 찍어갖고 막 그런 놈이 기억나시죠? 용산구 일대에서 난동에 뭐 9만 원어치 뭐 음식값 떼먹고 막 그런 놈이 있는데 서울 서부지법의 형사 1단도 마모씨 마모모 부장판사가 얘가 43살이라고 합니다. 외국인 남성이요. 남아공. 업무방해, 경범죄법 위반, 공용물건손상, 출입관리법 위반, 모욕, 사기 등으로 있는데 그냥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입니다. 벌금 20만 원. 피해자한테 욕설을 하고 피해자 얼굴을 촬영하고 난동 부리고 용산 원효지구대에 퇴거 요청했다고 난동 부리고 유리창 유리물 밀고 부러뜨리고 그리고 또 경찰관한테 욕설하고 또 용산 음식점 들어가서 99,000원어치 먹고 돈 안 내고 이런 놈들은 태형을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이 허술한 법체계에서 이런 거예요. 웃긴 건 이놈이 각 범죄 이전에 국내에서 벌금형을 넘는 형사처벌 받은 적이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 남아공에서 그러면 마 부장판사 당신이 이렇게 판단을 하면 최소한 남아공에서의 범죄 전력을 한번 회신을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에는 아니 입국한 지가 1년도 안 되고 몇 년도 안 됐으니까 당연히 형사처벌 게 없겠지. 안 그래요? 각 피해자들의 피해가 중하지 않대. 이 마 부장판사님 참 존경할 만합니다. 예, 존경할 만합니다. 그 모욕받고 막 욕하고 깨트리고 막 거의 10만 원어치 그건 피해가 중하지 않습니까? 당신한테 중하지 않지. 당신은 그 정도 돈 지불할 능력도 있고 당신은 직접 피해자가 아니니까. 근데 또 웃기는 건 이거예요. 피고인이 지금 2달 이상 이제 구속돼 있는 거잖아요. 자숙의 시간을 가졌다. 이게 뇌피셜이에요. 이 판사들의 뇌피셜이에요. 판사들의 대가리가 뭐가 진짜 잘못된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야, 걔가 진짜 반성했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근데 2달 <laughs> 복역하면서 자숙을 가졌대요. 아휴, 진짜 제발 이런 정신 나간 판사들, 저는 이 남아공 놈이 문제가 아니라 이 정신 나간 마 부장판사가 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 개판인 이 판사들이 지들 멋대로 뇌피셜로 판결하고 막 제발 이런 판사들은 아웃! AI 판사 아니면 적어도 유무죄 판단과 형량 판단을 분리하거나 아니면 배심제로 가거나 뭐든 지금까지 이 꼬라지는 이건 아니다. 제발 좀, 제발 좀 우리나라의 그 사법 체계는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건. 아, 우리 종진이 얘기하려다가 <laughs> 종진아 미안. 그런데 제발 좀 내가 출세 좀 해라. 이렇게 이용당하는 것도 쪽팔리지 않냐. 출세 좀 해라. 출세 좀.